시골경찰3 이청아, 울릉도 경찰로 완벽 변신, 책임을 다하는 이청아 될 것. 배우 이청아가 시골 경찰로 완벽 변신했다. 이청아는 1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내일 여러분을 만나러 간다. 내일은 더 많은 분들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리고 웃게 해드리겠다 라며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경찰복을 입은 이청아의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실제 경찰 못지않은 이청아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이와 함께 이청아는 오늘도 내일도 어디서나 밝게 책임을 다하고 따뜻한 위로를 건넬 줄 아는 이청아가 되겠다 라며 시골경찰 막내 순경 이청아 라고 덧붙여 훈훈함을 더했다. 한편 이청아가 출연하는 MBC 에브리원 시골경찰3 울릉도 편은 오늘 16일 오후 8시 30분에 첫 방송된다.